진삼국무쌍 오 편의 장판전 유비군 시나리오를 우리 어둠의 의리남 여포로 플레이하기입니다. 자, 우리 여포님, 어쨌거나 사실 그 서주 시절에 한 번이지만 우리 누상촌 브라더스에 입사할 그 기회가 있었죠. 그때 정말로 그 유비 쪽에 완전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지도 굉장히 흥미롭지만 뭐 아마 힘들었겠지. 자, 아무튼간에 일단 뭐 여포의 성능 자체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크게 뭐라 이야기할 게 없기는 합니다만,
船着き場まで急ぐのだ。
어, 근데 여포가 강하다고 해서 저 허약한 민대장들이 <laughs> 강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劉備様、わしらも連れて行ってください。
과연 이 다 살려서 갈 수 있을지.
一緒に見たいんじゃ。
아무튼간에 뭐 여포 성능 자체는 특별하게 이야기가 필요 없죠. 이렇게 그 연무 게이지가 전혀 없을 때도 플레이하는데 거의 무리가 없을 정도니까요.
敵将討ち取ったぞ。
그래서 뭐 손상향만한 그 초초초 똥파워까지는 아니었더라도
いざこの超 失敗 華麗なる勝負を。
이제 주변 견제가 워낙에 잘 되니까
劉備様、わしらも連れて行ってください。
이제 쾌적한 면에서는 이제 손상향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하여튼간에 이때 네, 주요 쟁점이 여포가 더 강하냐 관우가 더 강하냐 뭐 그런 이야기가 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여포의 손을 듭니다.
私としたこと
왜냐면 정말 주변 견제가 너무 편해서요.
少々無粋ですね。
敵将討ち取ったぞ。
이제 그 관우라고 해도 연무 루프가 아닐 때에는 살짝 좀 귀찮은 면이 있는데, 뭐 여포는 진짜 연무 루프가 아니어도 뭐 시작부터 편한 편이니까요. 워낙에 모션이 좋죠.
者ども耐えよ、ここが正念場だ。
敵将討ち取ったぞ。
어휴, 얼마나 좋아.
敵将討ち取ったぞ。
素晴らしい戦ぶり。
그러니까 민대장만 안 죽으면 정말 좋아.
よし、我らも武名を上げるぞ。
これはまずいか。
뭐요?
誰か
나 분명히 저기 전이 올려주고 온 거 아니었니?
我が知略に勝とうなど
片腹痛いわ。
劉備様、わしらも連れて行ってください。
그러니까 삼타가 이렇게 네 하늘 위로 무기를 뻗는 게 어? 대공기 진짜 오 편을 위한 모션이나 마찬가지라니까?
敵将討ち取ったぞ。
진짜 오 편에서 짜증나는 게 그 적들이 그 점프 공격하는 건데 여포는 그걸 갖다가 쳐내버리니까요. 그야말로 이제 항상 승룡권을 쓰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태.
敵将討ち取ったぞ。
빨리 와!
劉備様、わしらも連れて行ってください。素晴らしい戦ぶり。
일단 그나마 이 당시에 여포가 좀 아쉬운 면이 있었다면 역시 전서가 한 개 이상은 안 된다라는 게 이제 네, 문제였는데, 아무래도 여포가 네, 아무리 그 간지 사랑남이 되더라도 진양만큼은 무조건 낮아야 된다라는 불문율이 있어서인지 그것을 이제 무쌍에서 표현을 하고자 이제 네 전설을 갖다가 하나 이상은 못 들게 그렇게 했겠죠.
お手を煩 わせて申し訳 ない。
대신에 이제 지속시간만큼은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그냥 막 써도 됩니다. 차라리 막 쓰는 게 나아요. 어차피 아끼면 얘는 무조건 똥이 돼.
この拠点、俺のものだ。
자, 이제 유비님을 구하러 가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저만큼이나 다구리를 치고 있는데 이거를 버티고 있는 사람 누굽니까?
曹操軍の増援が接近している模様。
하후패. 이야.
おう、私の危機を察してきてくれたか。世話をかけるな。敵将討ち取ったぞ。
자, 전위까지 상승됐죠?
皆、船着き場まであと少しだ。頑張って船までたどり着いてくれ。
이제 미리 가서
報告、敵の増援部隊が接近しているようです。
길도 싹 다 청소를 해두고.
敵将討ち取ったぞ。
어우, 전 진짜 그냥 뭐 상황에 따라서
感服いたしました。
진짜 손상향보다도 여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報告、敵軍の増援部隊が到着した模様。
막 뛰어들어도 되잖아. 진짜 오 편에서 막 뛰어들어도 된다는 게 진짜 큰 메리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간을 덜 봐도 돼.
자, 하우도나 빨리 나와라잉. 나 격파수 채워야 된다. 캬, 문도 잘 부숴.
ここまでよく生き延びたものよ。孟徳の道のため、今日こそ貴様を蹴る。ほう、お前がいいだろう。
拠点を 失っては勝てる戦は勝てぬ。
바로 써, 바로 써. 아낄 이유가 없다.
兵を増員して守備を固めよ。
わしが相手だ。この首もらい受けんけ。乗るな。
敗れるか。
敵将討ち取ったぞ。消し取れ。敵将討ち取ったぞ。
이 정도면 뭐 끝났다고 봐야죠.
敵将討ち取ったぞ。敵将討ち取ったぞ。敵将討ち取ったぞ。
격파수도 다 채웠고. 거점병장아, 전서 하나 주니?
さすがですな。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
よくやってくれた。私もお前の働きに習うとしよう。
그렇지. 전서도 먹었고. 이러면 저 중앙에 저 거점 문 깨기 편하지.
この拠 点俺のものだ。出る。敵の増援が接近中。
자, 온 김에 거점도. 어? 파괴가 없었나? 네, 근데 뭐 아무런 <laughs> 상관이 없군요.
この拠点俺のものだ。
어찌 보면 무쌍은 이런 맛이지. 싹 쓸어버리는 맛.
この拠点俺のものだ。
이제 약해들은 이런 거에 이제 또 질린 사람들이 찾는 뭐 마라탕 같은 거고, 매운맛.
劉備よ、人の情を集めさまようか。だがここまでよ。この長藩に散るがいい。
자, 빨리들 들어가세요. 어차피 들어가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 뭐 남아있는 적장이라도 잡아볼까요? 어차피 지금 유비 도망가고 끝날 것 같은데?
わしが相手だ。この首もらい受けるぞ。
그러게. <laughs> 그냥 유비가 들어가고 끝났네.
今の私には勝利に等しいな。皆よくやってくれた。
자, 이렇게 해서 여포로 장판전 클리어하기 끝.
俺は誰にも負けん。